김장 도우러 갔는데 시어머니가 이걸 주고 문을 닫았습니다. 그날 점심 회사 구내식당 TV에서는 허리 굽은 어머니들이 배추를 나르는 김장 뉴스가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때 남편에게 전화가 왔어요.
우리 엄마 오늘 김장 혼자 한다네. 너 바쁠까봐 말도 못 하셨대.
숟가락을 들던 제 손이 허공에서 멈췄습니다. 혼자서 저걸 다? 갑자기 시어머니의 굽은 어깨가 눈앞에 아른거렸어요. 저는 식판도 못 치우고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팀장님, 어머니 좀 뵙고 와야 할 것 같습니다. 말도 끝나기 전에 팀장님이 말했죠.
어서 가요. 그런 거 안 가면 두고두고 후회합니다.
저는 그대로 시댁으로 달려갔습니다. 도착하니 마당엔 배추가 산처럼 쌓여 있고 시어머니는 양념 묻은 손으로 허리를 두드리며 계셨습니다.
아이고, 뭐하러 왔어. 혼자 해도 된다니까.
말은 그러면서 새 고무 장갑을 슬쩍 제 앞으로 밀어주셨죠. 둘이 나란히 배추에 속을 넣으며 남편 흉도 보고 회사 얘기도 하고 몇 년 묵은 김장독 같은 서먹함이 조금씩 풀려나갔습니다. 해가 질 무렵 김치통을 닫으니 손끝은 시렸지만 마음은 따뜻했어요.
벌써 저녁이네. 늦었는데 라면이라도 먹을까?
아니에요. 김장날엔 수육이죠. 삼겹살을 삶아 갓 담근 김치에 올려 어머니, 아하세요 하고 건네니 시어머니는 못 이긴 척 받아드시며
아유, 오지랖은 또 어디서 배웠노?
하시며 웃으셨죠. 집에 가려고 현관문을 나서는 순간 뒤에서 야 하더니 상자 하나를 제 손에 쥐어주셨습니다. 문은 이미 쾅 닫혔습니다. 상자 안에는 금빛이 번쩍이는 열쇠 한 개, 그리고 1979년 날짜가 적힌 순금 10돈 보증서. 메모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아들 돌잔치하고 챙겨둔 거다. 네가 오늘처럼 와준 거. 그게 이 열쇠보다 더 귀했다.
그 자리에서 눈물이 뚝 떨어졌습니다. 그날 밤 남편에게 말했어요. 여보, 다음 주말엔 어머니 댁 가자. 어머님 좋아하시는 해물찜 사갈까? 남편은 활짝 웃으며 좋지 했습니다. 우리 어머니들, 말은 투박해도 마음만은 누구보다 따뜻하다는 거 여러분도 아시죠? 공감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